지금까지 도마변동 재개발 안녕하세요. 부디자이너 우수장입니다. 오늘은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 진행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우소장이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 촬영 당시에는 대전이 투기과열 지구였습니다. 그 투기과열 지구 내에서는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이후에는 전매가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대전이 비규제 지역입니다. 그 비규제 지역으로 입주권 11구역, 1구역, 9구역 모두 전매가 가능합니다. 그 전구역 매도 매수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는 1구역부터 17구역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구역 지정이 완료된 구역은 13곳, 그리고 존치관리 구역으로 남아있는 곳은 5곳입니다. 오늘 우소장 브리핑 순서는 구역별 진행 속도가 빠른 구역 순서대로 브리핑해 보겠습니다. 가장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에서 가장 속도가 빠른 구역은 도마변동 8구역입니다. 우소장이 도마변동 8구역 안에 지금 현재 부동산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도마변동 8구역은 도마 이편한세상 포레나로 지금 2022년 8월 1일 입주를 해서 입주가 다 완료가 된 구역입니다. 세대수는 1881세대로 구성이 되었고 조합원은 345명입니다. 타입은 39 타입부터 84, 국민평형까지 중소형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합원 분양가는 약 2억 7천만 원이었고 일반 분양가는 3억 9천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입주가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다음 구역은 도마변동 11구역입니다. 도마변동 11구역은 도마 네거리를 품고 있고 도마 호반 서밋 그랜드 센트럴로 2022년 2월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 세대수는 1558세대고 조합원은 약 446명입니다. 타입은 중소형 평수로 골고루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합원 분양가는 3억 4천이고 일반 분양가는 5억 6천이었습니다. 도마변동 11구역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하락장을 맞기 직전에 분양된 단지로 지금 조합원분들한테는 상당한 큰 비례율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도마변동 8구역이 비례율 130%로 지금 확정이 됐다면 도마변동 11구역은 160%에서 170% 정도 예상이 되는 구역입니다. 지금 입주는 2025년 1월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마변동 11구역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도마변동 1구역입니다. 도마변동 1구역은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 중에서도 가장 위쪽에 둔산권과 가까운 구역에 위치되어 있는 구역입니다. 도마변동 1구역은 지역 건설사인 예미지에서 현대건설, 현대엔지니어링으로 컨소시엄으로 지금 건설사가 한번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업시행 계획인가 변경안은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수는 1779세대고 조합원은 318명입니다. 타입은 5970, 7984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 조합원 분양가는 약 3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진행 현황은 사업시행 계획인가 변경과 함께 지금 현재 철거하면서 분양 준비 중에 있습니다. 도마변동 1구역도 지금 현재 분양 준비 중에 있으나 고민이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작년 하반기에 대전에서 입지가 좋은 도안동 우비린 트린세이드와 용문 1, 2, 3 구역이 미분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마변동 1구역도 분양 시점을 두고 많이 고민을 하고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분양이 올해 될지 내년이 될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도마변동 9구역입니다. 도마변동 9구역은 도마변동 8구역 바로 맞은편에 있는 구역입니다. 시공사는 한화 한진중공업으로 되어 있고 세대수는 818세대입니다. 조합원은 약 198명이었고 타입을 보시면 중소형 평수에서 101제곱미터가 일부 들어가 있습니다. 조합원 분양가는 약 3억 3천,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사항은 철거 준비 중에 있고 분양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도마변동 9구역 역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마변동 1구역처럼 분양 시점을 두고 고민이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도마변동 3구역입니다. 도마변동 3구역은 일군 건설사, GS, 현대, 포스코 건설 3대 컨소시엄으로 진행이 되고 매머드급 대단지입니다. 총 3,446세대고 조합원은 약 840명입니다. 타입을 보시면 3구 타입부터 101제곱미터까지 대형 평수까지 골고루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진행사항 보시면 작년에 사업시행 계획 인가 완료가 되었고 지금 올해 4월 목표로 해서 관리처분 계획 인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4월 관리처분 인가가 완료가 되면 올 하반기에 이주 절차를 밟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도마변동 3구역 분양가는 약 4억이었습니다. 도마변동 3구역은 구역 내 초등학교를 품고 있고 101제곱미터는 요 유등천이 보이는 이 앞동에 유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101제곱미터는 대부분 조합원 분들께서 지금 거진 미리 선점하셨습니다.
다음 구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구역은 도마변동 6구역입니다. 도마변동 6구역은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 중에서도 유일하게 지역 건설사로 들어가는 계룡 건설사입니다. 세대수는 528세대고 조합원은 102명입니다. 타입은 중소형 평수로 구성이 됩니다. 도마변동 6구역은 작년에 사업시행 계획 인가 예정이었으나 용적률도 기타 사항으로 인해서 관청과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사업시행 계획 인가는 완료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다음 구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마변동 12구역입니다. 도마변동 12구역부터 외관 특화 설계가 들어가는 구역입니다. 도마변동 12구역은 GS건설과 DLENC 컨소시엄으로 사업이 이루어지는 구역입니다. 세대수는 1688세대, 조합원은 약 563명입니다. 타입은 중소형 평수로 구성이 됩니다. 진행사항 보시면 현재 교통영향 평가는 완료가 되었고 지금 외관 특화 설계로 건축 심의가 지금 계속 관청과 협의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마변동 12구역 입지 한번 살펴보시면 초등학교, 유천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단지입니다. 그리고 건너편 13구역 내에 대전 사립초등학교인 삼육초등학교와 삼육중학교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외에 제1고등학교까지 함께 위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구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구역은 도마변동 4구역입니다. 도마변동 4구역, 5구역, 14구역은 진행 속도가 비슷비슷하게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도마변동 4구역 같은 경우 롯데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 컨소시엄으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고 세대수는 3296세대입니다. 조합원은 약 1000명 정도 되고요. 진행사항 살펴보겠습니다. 진행은 조합 설립 인가 후 작년에 시공사 선정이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현재 교통영향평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 도마변동 5구역과 도마변동 13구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마변동 5구역은 신규 초등학교 부지가 있는 구역입니다. 그리고 앞에 유등천 view가 가능한 구역입니다. 도마변동 5구역은 GS건설과 현대건설 컨소시엄으로 사업이 구성이 됩니다. 세대수는 2874세대고 조합원은 약 909명 됩니다. 진행사항 살펴보면 조합설립 인가 후 시공사 선정 완료되었고 지금 정비계획안 변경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평형 세대수 변경으로 인해서 정비계획 변경안을 통해서 수정이 된 다음에 교통영향평가하고 건축심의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다음은 도마변동 13구역입니다. 도마변동 13구역은 삼육초등학교, 삼육중학교, 그 다음에 제1고등학교 모두 구역 내에 위치되어 있는 구역입니다. 그리고 시공사는 대우건설과 DLENC 컨소로 진행이 되고 세대수는 3210세대입니다. 조합원은 약 900명 정도 되고 지금 현재 진행사항을 보시면 조합설립 인가 후 시공사 선정이 완료되었고 정비계획 변경안, 세대수 변경 등을 통해서 지금 정비계획 변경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공청회는 2023년 3월 예정에 있습니다. 도마변동 13구역은 향후 미래가치로 충청광역철도 3호선과 함께 트램이 13구역 앞에 유치될 예정입니다. 도마변동 2구역입니다. 도마변동 2구역 보시면 조합설립 인가 후 지금 시공사 선정 준비 중에 있습니다. 2023년 2월 저번 달에 지금 1회 시공사 선정해서 유찰이 되었고 다음 주에 재선정 예정입니다. 도마변동 2구역은 세대수는 1231세대고 조합원은 433명으로 구성됩니다. 다음 구역은 6-1구역과 도마변동 16구역입니다. 6-1구역과 16구역은 저번 달에 구역 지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6-1구역은 세대수는 1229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도마변동 16구역은 작년에 구역 지정이 완료가 됐어야 하는데 초등학교 부지 용지로 인해 관청과 협의사항이 있어서 구역 지정이 약간 미뤄졌다가 2023년 2월 28일 날 드디어 구역 지정이 되었습니다. 도마변동 16구역 입장에서는 구역 지정은 약간 미뤄졌어도 구역 내에 초등학교 부지가 있기 때문에 호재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디자이너 우소장과 함께 도마변동 1구역부터 16구역까지 구역 지정된 총 13구역을 살펴보았습니다. 나머지 존치관리 구역으로 남아있는 구역은 7구역, 10구역, 14구역, 17구역, 15구역입니다. 15구역은 도시개발법으로 지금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디자이너 우소장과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 진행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도마변동 재개발 지킴이 부디자이너 우소장에게 매물 상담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